중국 후베이성의 우한국제공항 여객 청사. 여행객들의 발길로 하루 종일 북적입니다. 지난달부터 도시 간 이동이 자유로워지면서 가능해진 일입니다. 대부분 마스크를 하고 있지만 표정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唐山人到湖北来游玩，到三峡，到咱们的恩施大峡谷，往返都是坐的这本次航班，确实很方便。
우한국제공항은 올해 열세 개 국내선 노선이 새로 개설됐고 국제 화물 노선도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봉쇄됐던 지난해 코로나십구 대유행 때와는 차이가 확연합니다. 이곳은 우한의 중심지인 지항안루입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지만 보시는 것처럼 거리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한은 코로나 이전으로 일상을 회복하는 분위기입니다. 차례를 기다리는 인파로 음식점마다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지역 특색인 럭간미엔을 먹는 사람들로 북적거립니다.
没有人，空荡荡的。然后当时看了，哇，其实有点难过。然后，然后等我来的时候，就大家又很繁华，然后大家都在一起，然后逛街啊，都很开心。
지난 팔 년 동안 창업 인력 십만 명을 육성한 혁신 인큐베이터 플랫폼 회사. 코로나십구 직격탄에 지난해 투자가 오십 퍼센트나 급감했지만 올 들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텅 비어있던 창업 공간도 이젠 빈자리가 없을 정도입니다.
估计会比一九年会成长百分之三十以上，那也是比二零二零年会成长在百分之六十以上。
중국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도 다시 정상 가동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이 기업은 밀려드는 주문량을 맞추기 위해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백여 명의 직원들이 만들어낸 부품은 중국 국내는 물론 유럽으로 팔려나갑니다.
작년 대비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동차 판매 수량도 증가하고 있고요. 경기 부양으로 인해서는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이처럼 중국 경제가 되살아나는 것은 코로나십구가 통제되면서부터입니다. 지난해 만 사천여 명까지 치솟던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는 지금은 하루 열 명 남짓에 불과합니다. 때문에 도시 간 이동 제한이 풀렸고 경제 활동도 활발해진 것입니다.
人员的流动对经济的增长的影响肯定是很显著的。我们全国的数据，就从一月、二月份的数据来讲，我们绝大多数的产业已经恢复了正增长。
특히 이달 초 청명절 연휴를 맞아 소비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연휴 사흘 동안 중국 전역에서 지출된 금액이 삼조 오천억 위안, 우리 돈 육백조 원이나 됩니다.
위축됐던 소비가 한꺼번에 표출되는 이른바 보복 소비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每天中餐晚餐都是爆满的，呃，像小一楼的小卡座，基本上每天翻台在三到四次左右。
중국 경제가 코로나십구 이전에 호황을 되찾아가는 데에는 두터운 중산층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中国有三亿多的中产阶级，他们有非常强大的，他们有非常强的购买力，所以对我们来讲，我觉得影响不大，未来的影响也不会太大。
지방 정부도 성장의 흐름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우한을 포함한 후베이성의 지난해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삼십여 개 지방정부 가운데 유일하게 마이너스 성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플러스 성장을 하겠다며 경기 부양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후베이성은 오백 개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설명회를 개최했고 내년까지 파이브지 등 신인프라와 교통 등 십 대 중점 분야에 이조 삼천억 위안, 우리 돈 삼백구십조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应该能够实现百分之十左右的增长，也就是说，我们将把去年所失去的很多增长上的损失补回来。
코로나 발원지라는 오명에서 벗어나 다시 뛰기 시작한 중국 경제. 미국과의 갈등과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우려 등 여전한 불안 요인이 남아있긴 하지만 상승 흐름을 탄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우한에서 김민성입니다.